FC 이십오 입문자분들 이 전술 한번 써보세요. 저는 써보면서 좀 재밌었거든요. 일단 사삼삼 홀딩 포메이션입니다. 빌드업과 수비형은 밸런스로 선택하면 되고요. 포지션별로 역할은 화면 참고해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중요한 포지션 한 자리씩 플레이 영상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왼쪽 윙입니다. 인사이드 포워드고 실제 인게임에서는 중앙 쪽으로 들어와서 플레이합니다. 지금 패스 전달받고 슈팅까지 연결하는 요 선수가 왼쪽 윙입니다. 거의 투톱처럼 중앙으로 좁혀서 움직이죠. 그러면 왼쪽 측면은 비워두는 걸까요? 아닙니다. 왼쪽 사이드는 이 왼쪽 윙백이 담당합니다. 공격형 윙백으로 역할을 설정해줘요. 그럼 지금처럼 높은 위치까지 오버래핑을 합니다. 그리고 왼쪽 윙 자리를 대신 차지해가지고 윙어처럼 공격 작업을 합니다. 지금 공 잡은 선수가 왼쪽 윙백이고 중앙으로 좁혀서 침투하는 선수가 왼쪽 윙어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왼쪽은 공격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역습을 얻어맞을 때 전방으로 출타한 이 왼쪽 윙백 자리는 누가 커버할까요? 자, 지금 역습을 얻어맞는 장면인데 왼쪽 윙백이 올라가 있는데요. 윙, 윙백 자리에 누군가 있습니다. 바로 엘씨비, 왼쪽 센터백입니다. 이 엘씨비가 저 자리까지 가 있는 이유는 이 씨디엠, 수비형 미드필더가 센터백 사이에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씨디엠은 그래서 역할을 중앙 수비로 설정해줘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센터백 사이에서 수비를 두텁게 해주죠. 그러면서도 기존 포백이 잘 갖춰져 있으면 앞쪽으로 나와가지고 원래 씨디엠 역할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오른쪽 풀백인데요. 오른쪽 풀백의 역할은 풀백 수비 역할로 설정해야 합니다. 왼쪽 윙백이 오버래핑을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오른쪽까지 공격적으로 설정하면 역습 때 탈탈 털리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차단당하고 역습을 허용하더라도 오른쪽 풀백은 항상 남아서 수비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상대적으로 왼쪽보다 오른쪽은 공격력이 떨어지는데요. 이를 어떻게 해결하냐면 오른쪽 윙어를 최대한 오른쪽 사이드로 벌려줍니다. wide playmaker로 역할 설정하고요. 지금처럼 측면으로 벌려서 빌드업 상황에서 공을 받고 전진하는 이런 플레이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중미는 박투박입니다. 넓게 벌린 오른쪽 윙어와 스트라이커 사이를 채워주면서 공격적으로 직접 슈팅을 가져가기도 하고요. 수비 상황에서 내려와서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왼쪽 중미는 홀딩입니다. 전체적인 밸런스를 위해서 홀딩으로 선택했고 공격 작업 시에 뒤쪽에 머무르면서 받아주기도 하고요. 역습 때 출타하는 왼쪽 윙백의 자리로 빠르게 커버를 가는 역할도 수행하기도 합니다. 이 정도면 다 설명이 된 것 같은데요. 사삼삼 홀딩이고 양쪽 사이드를 언밸런스하게 가져가면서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그런 전술입니다. 직접 만들어 봤고요. 저는 상당히 재밌게 사용했습니다. 전작부터 엘리트 디비전 정도만 달성하고 이 푸챔까지 진지하게 하는 스타일은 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하드한 유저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전술은 아닐 거라고 봅니다. 이번 에프씨 이십오도 러쉬만 하고 디비전은 몇 경기 못했거든요. 출시 직후 이 부까지만 찍고 그 이후로 안 했어요. 예, 입문자분들이나 가볍게 즐기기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